안녕하세요. 국샘입니다. 오늘은 57번째로 우리 한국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한국인은 확실히 특별한 그 무엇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국을 이룰 수 있었던 거죠. 먼저 어려운 과거를 이겨내고 오늘을 이뤘잖아요. 그러니 성공의 의지가 남다르지 않을까요? 남들이 한 발 앞서면 두 발 먼저 가야 하는 게 우리죠. 지고는 못 살아요. 남들만큼 하고 살아야 되는 게 한국인입니다. 당연히 인정받고 과시하는 욕망이 강하다고 봐야죠. 지금 문제가 되는 아파트도 전 국민이 50%의 주거를 지나서 서울은 60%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획일화된 아파트 주거가 나쁜 거주 형태다 이렇게 말들 하지만 우리는 남들이 살면 살아야 하는 한국인임을 잊어서는 안 되죠.
사람은 주택에 살아야 돼요. 제가 주택에 살면서 느끼는 거는 자유인 것 같아요. 자유.
저는 아파트라고만 놓으면 내 집이라고가 연결고리가 안 돼요. 내 집을 소개해봐라 했을 때 1115예요. 호수로 읽혀지는?
똑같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건축의 공간이 사람을 지배한다는.
우리의 아파트 평면도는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네.
모양이 비슷하다 보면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를 살았어요. 딱 6개월 살고 팔았어요. 손해보고. 아, 이건 내 삶이 아니야.
정부가 추진하는 주택 200만 호 건설은 896년까지 매년 50만 채 수준으로.
이런 국민의 여망을 담아서 일찍이 정부는 같은 구조 아파트를 200만 호씩이나 단시간에 공급했어요. 그때부터 내 집 마련하면 아파트를 두고 하는 말이 된 거죠. 이렇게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 아이가 태어나면 그때부터는 다음 목표인 좋은 대학을 향해서 엄마들의 내 자식을 위한 눈물겨운 뒷바라지가 시작됩니다. 그러니 학원가가 좋으면 집값도 올라가는 한국만의 현상이 생겨나죠. 대학에 성공하면 엄마와 자녀는 공부 이야기를 멈추고 다음 단계인 다이어트, 성형 이런 외모지상의 계획에 돌입합니다. 아름다운 여성과 성공한 멋진 남성이 없는 드라마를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한국은 특히 외모 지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학 생활은 아니었다. 과장, 동기들하고 막 술, 막 이런 걸 원했는데 막
나라 전체가 그게 문제든 축제든 간에 이 나라는 항상 뭔가 빠르게 움직이고 다이나믹하고 빨리 끝을 봐야만 합니다.
다들 성형하니까 안 하면 자신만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한국적 심리가 있습니다. 원하는 대학을 가서 원하는 아파트에 살면서 좋은 차를 타고 명품으로 flex를 좀 해줘야 열심히 산 보람을 느끼는 한국인만의 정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남들보다 빨라야 합니다. 식당 음식만 빨리빨리 하는 게 아니죠. 애들 조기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을 보내면 또 다들 외국을 보냅니다. 그 많던 기러기 아빠 기억하시죠? 누군가 우리 사회를 초가속화 사회다 이렇게 말했는데 맞아요. 우리는 뜨겁게 뭉쳐서 빨리 해내는 민족임을 역사적으로 이미 증명했어요. 1997년의 외환위기와 2002년의 월드컵을 떠올려 보세요. 전 국민이 하나로 뭉치면 언제든 새 역사를 쓸 준비가 된 한국인입니다. 당할 자가 없죠. 열정과 스피드로 경제 회복도 축구 4강도 다 이룬 거예요.
IMF 체제가 시작된 후 거의 딱 3년 만인 빌린 차입금을 모두 상환하며 시골 할머니부터 아이들 그리고 학생과 회사원 할 것 없이 집에 있는 금이라는 금은 몽땅 다 돌반지부터 금 쪼가리까지 동네마다 수백 미터의 줄을 서가며 금 모으기 운동이라.
그럼 한국인은 뭉치기만 잘하느냐? 아니죠. 또 갈라지기 시작하면 최단시간에 극단으로 갈라져서 머리에 띠를 두르고 다시 서로 분열하기 시작합니다. 단결도 분열도 뜨겁고 빠르게 결단하고 행동하는 놀라운 민족인 거죠. 사실 한국 경제는 일밖에 몰랐던 아버지와 놀라운 생활력을 지녔던 한국 아줌마의 합작이었죠. 그 아줌마의 후예인 한국 맘들이 등장해 지금 사회적 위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도 한국인들은 나와 내 자식의 성공 목표를 향해서 뜨겁고 빠르게 달리는 중입니다. 코로나 중에 아이가 힘들 수 있는데도 어른들의 자손 사랑은 돌잔치를 해줘야 성에 찹니다. 잔치를 하며 축하를 주거니 받거니 해야 하기도 하지만 남들도 했는데 내 자손이 빠질 수는 없는 남들만큼의 정신을 잘 보여주는 거죠.
생일 축하.
설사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이런 한국인의 삶은 한국 사회를 살아가며 학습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인은 태어난다기보다는 한국인으로 길러지는 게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기 바랍니다.